마이크로소프트사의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인 엑세스 프로그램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데이터베이스 누르면 되고요. 자, 파일을 만든다고 하면 만들기 버튼에서 만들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테이블, 쿼리, 폼, 보고서 이렇게 네 가지 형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의 그 완성된 데이터베이스 파일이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동안 했던 것 중에 파일 하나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홈스쿨 관리라는 이 방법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 관리 코드, 뭐 최종 수강일 이렇게 있죠. 우리가 이걸 뭐라 그러냐면 필드라 그럽니다. 필드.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하고 디자인 보기 하면 여기에 필드 크기라는 거 여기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뭐 관리 코드의 필드 크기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 최종 수강일 눌러보면 최종 수강일에 대한 필드, 여기 보면 수업 과목, 수업 일수, 과목당 수업료, 학생 코드, 필드가 6개 있는 겁니다. 지금 필드가 6개가 있어요. 각 필드의 데이터 형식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 자, 각각의 필드에 데이터가 들어가 있죠. 이때 우리가 요거는 뭐라 그러냐면 레코드라 그래요. 레코드. 레코드. 지금 레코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총 뭐 10개의 레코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query를 보도록 할 건데요. Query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많은 필드들이 있죠. Query에서는 새로운 필드가 생겨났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건 원래 없던 건데 생겨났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query라고 하는데 query 뜻이 뭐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테이블에 입력된 자료 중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추출하거나 새로운 형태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걸 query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우리 지금 여기는 새로운 형태로 뭔가 더 만들어냈어요. 반구분, 총수업료, 원비납부 대상. 그래서 이 반구분 한번 query가 어떻게 만들어졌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글꼴을 조금 키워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반 구분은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반 구분 관리 코드에 들어있는 데이터 중에서 왼쪽에서 한 글자만 가져오자. 그것이 A라고 그러면 종일반이라고 하고, 다시 관리 코드에서 왼쪽에서 한 글자를 가져왔는데 그게 F라고 그러면 오후반이라고 하자. 그걸 반 구분에 이렇게 종일반, 오후반이 나오도록 새로운 걸 하나 만들어낸 거죠. 자, 이때 쓰는 함수는 스위치 함수를 썼어요. 스위치 함수. 스위치 함수는 어떻게 되냐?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스위치란 함수는 일단 먼저 조건이 와요. 조건이 하나가 오면 그 바로 뒤에 결과가 와요. 와, 이거 미안합니다. 너무 글씨를 못 써서. 그 다음에 조건 두 번째가 와요. 그리고 결과, 두 번째 결과가 오게 돼 있어요. 오, 글씨 진짜 너무 못 쓰죠? 자, 조건 1이 뭐냐면 이거 left 관리 코드 1, 이게 조건이에요. 1. 그래서 결과가 이거예요. 조건 2는 left 관리 코드 이것이 F이면 결과 2가 오후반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스위치문은 조건 1, 결과 1, 조건 2, 결과 2 이렇게 된다는 거 머릿속으로 기억해 두세요. 자, 총수업료 볼게요. 총수업료 확대 축소해서 보면 총수업료는 어떻게 구하라 그러냐면 과목당 수업료라는 필드가 있어요. 과목당 수업료 필드가 있고 수업 과목의 length, 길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 길이를 구해서 총 수업료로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지금 디자인 보지 말고 직접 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관리 코드의 맨 앞자리, 맨 왼쪽에 있는 거 하나만 가져오라 그랬으니까 F든 A든 올 거 아니에요. 여기 보면 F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다 오후반이 됐어요. 여긴 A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종일반이 됐어요. 이해할 수 있죠? 왼쪽에 있는 첫 글자를 가지고 오후반, 종일반 했죠. 그 다음 볼게요. 과목당 수업료가 있어요.
근데 이 학생은 세 과목을 들어요. 국어, 영어, 수학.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 이거의 길이를 구하라. Length. 길이. 세 글자잖아요. 세 글자. 그러니까 이 length 국영수에 대한 결과는 뭐가 나올 거냐면 3이 나와요. 3. 그래서 요게 나온 값은 65,000원에다가 3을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19만 5천 원이 나온 거예요. 알 수 있죠? 자, 다시 가서 디자인 보기에서 이번에 원비 납부 대상을 볼게요. 이거. 자, 원비 납부 대상은 뭐냐? 그 최종 수강일, 이제 학원 수업이 끝났어요. 학원 한 달이 끝났어요. 그럼 한 달 내에 돈을 내면, 돈을 내는 사람은 납부 대상. 그거 지났어. 수업이 끝났는데 한 달 뒤까지도 아직 돈을 안 냈어. 그러면 독촉 대상이다. 그러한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최종 수강일 있죠? 그 앞에 M하고 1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M은 month예요. Month. Month 알죠? 달. 와, 글씨 너무 못 쓰는 거 아니야, 진짜? MONTH. Month에다가 1개월을 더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최종 학원 수업이 끝난 그날로부터 1개월을 더해줘라. Date add. 그 예를 들어서 2020년 7월 1일 날 수업이 끝났어요. 그럼 8월 1일 날까지 여유를 좀 주는 거예요. 이때까지 돈을 내도록 한다는 얘기죠. 근데 그걸 비교했더니 크거나 같다. 뭐냐? 이 날짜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크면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날짜가 더 뒤로 밀린다는 얘기죠. 무슨 말이냐면 2014년 7월 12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7월 13, 7월 14 이런 거잖아요. 그죠? 아직 날짜가 여유가 하루 이틀 더 있다는 얘기야. 하루 더 이틀 더 있다는 얘기는 그냥 순수하게 돈을 내라. 만약 이거보다 지났어. 7월 11일이야. 날짜 지났는데 돈을 안 내는 거야. 그러니까 독촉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거는 이거보다 크거나 같죠. 맞아요? 7월 12일보단 7월 13일이 크거나 같잖아요. 그죠? 자, 그거를 해서 if문을 줬어요. If문. 우리 if문은 뭐죠? 보통 앞에 조건이 오죠?
그 조건에 대한 참의 값이면 앞에 쓰고 조건에 대한 거짓 값은 뒤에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조건이 뭐냐면 날짜보다 크거나 같냐? 그러면 납부 대상, 그렇지 않으면 독촉 대상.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렇죠? 좀 어렵죠? 엑셀에서는 if를 쓰지만 query식에서는 IIF 쓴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엑셀에서는 는 하고 썼지만 여기는 점점 찍죠. 원비 납부 대상 는 점점 찍고 이렇게 식을 적습니다. 그거 잘 알아두시면 돼요. 자, 확인. 그래서 나온 답이 여기 보면, 자, 여기 볼게요. 우리가 기준되는 날짜가 얼마냐면 2014년 7월 12일이라고 했어요. 얘보다 날짜가 크면 그냥 납부 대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다 한 달 더 해보세요. 7월 20일이죠. 얘보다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납부 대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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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얘는 얘를 한 달 더하면 얼마냐면 2014년 얘 보는 거예요. 얘. 한 달 더하면 7월 9일이에요. 7월 10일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독촉 대상. 얘도 마찬가지. 한 달 더하면 7월 5일. 날짜가 7월 12일보다 작으니까 얘는 벌써 날짜가 이미 지나버린 거야. 독촉 대상. 여기도 독촉 대상. 그래서 세 개만 독촉 대상이고 나머지 것들 아직 날짜가 여유가 있으니까 7월 20일까지만 내면 되니까 그냥 납부 대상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제 이게 기준일이 됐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했고요. 우리 이제 수업에 계속 이어서 폼하고 폼 디자인, 그다음에 보고서 디자인 이렇게 해서 만들어낼 거예요. 그거는 이제 다음 수업 시간에 하고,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왜? 여러분 이제 시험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엑셀 파일을 저장하는 게 있잖아요. 파일에 저장 있죠. 이 저장할 때 쓰는 단축키가 있어요. 뭐냐면 컨트롤 플러스 S 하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요. 다시 그 우리 하는 화면으로 넘어가고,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제 뭐를 고쳤다고 한번 해볼게요. 홈스쿨 관리에서 여기다 하나를 더 써볼게요. F, F, W, 011. 자, 이걸 그냥 끝내려고 닫게 할게요. 여기 X 버튼 눌러볼게요.
묻죠. 저장할 거냐고 묻잖아요. 그죠? 얘 눌러야 저장이 되겠죠? 그런데 자, 또 썼던 파일 볼게요. 자, 홈스쿨 관리에다가 여기다 하나 더 쓸게요. F, 자꾸 한글이, 안 해놨구나, 영문. W 012 할게요. 이번에 컨트롤 S를 눌러볼게요. 컨트롤 S를 미리 누를게요. 컨트롤하고 S키를 누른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안 보이니까 선생님 이게 적고 눌러볼게요. 컨트롤 S. 그리고 꺼볼게요. 그냥 꺼지죠. 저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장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S다. 그렇죠? 오늘 수업이 뭐로 되냐면, 선생님들이 그 수능장 그 관리 때문에 뭐 점검하고 막 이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이해하면 돼요. 자, 파워포인트에서 하나만 더 얘기하고 끝낼게요. 자, 파워포인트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왜 왔어? 오, 파워포인트 파일을 하나 열어볼게요. 여기 뭐 맞네. 뭐 제일 가까이 있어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게 여러 개인가 화면이? 여러 개네. 자, F5번을 누르면 실행되는 키걸랑요. 슬라이드 쇼에 보면 이 처음부터 슬라이드 쇼라고 있어요. 이건 F5번이죠. 보여요? 어이구, 아이고, 사라졌네. 여기 F5번 보이죠? 처음부터 슬라이드 쇼 F5번. 현재부터 슬라이드 쇼 Shift F5번 보이죠? 그래서 F5번을 그냥 누르면 얘를 또 어떻게 옮기지? 잠깐만. 보기. 이쪽에서 쇼를 하게 해줘야 돼요. 쇼. 아, 해상도. 모니터. 이걸 할게요. 자, F5번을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실행이 돼요. 바로 첫 화면부터. 그런데 여기다 두고 얘부터 실행되도록 한다는 Shift F5번. 그죠? 요거 알아두란 얘기야. 알겠죠? 처음부터 실행시키고 싶으면 F5번. 내가 원하는 화면부터 실행시키고 싶으면 Shift F5번. 알겠죠? 오늘은 여러분 수업하는 거 요 내용으로 하시고, 그 엑셀 있잖아요. 엑셀. 그래서 유튜브에 막 이것저것 막 얘기하네, 그냥. 유튜브에 맥쌤 검색하면 여기 있잖아요. 자, 여기에 ITQ 온라인 수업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목록, 전체 목록을 보세요. 그리고 1-2번 꼭 보라고 얘기했어요. 1-2번. 이거 꼭 봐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함수가 맞아 있어요?
학습
함수.
이렇게 해서 다 해. 그러면 요 아래 그 부분을 보면
함수가 아직까지 함수 안 나오네.
문제는 봉사 시작일은 22일 11월 2일.
아, 함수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참 쫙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꼭 봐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 정리할게요.
그렇죠? 이거 가운데 정렬 시켜야 되겠죠? 글자니까.